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코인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이쯤에서 영상을 찍었었고요. 그 당시 이게 떨어지는 칼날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관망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 비트코인 49K까지 직행하고 마이너스 10% 뽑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금 스멀스멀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제쯤 다시금 들어가야 될지 고민하실 것 같습니다. 저 또한 BITU의 형태로 비트코인을, 이건 미장에 있는 2배 레버리지인데 이거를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제가 비트코인 들어가는 기준이기도 합니다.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비트코인 4시간 봉인데요. 제가 좀 더 잘게 쪼개서 보기 위해서 2시간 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2시간 봉으로 본다면 이 부근에서 엄청나게 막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계속 계속 막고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딱 지금 가격대입니다. 57.3에서 57.5K 부근. 이 부근에서 저는 주요한 저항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급락이 시작되었던 그 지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만약에 4시간 봉상으로 이것을 상방 돌파를 해준다면 저는 그것을 보고 BITU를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요. 이런 식으로 하락하던, 그래서 역배열을 만들던 이평선이 차례차례 지금 5이평, 22평 골든크로스 났고 다시 5이평 그리고 62평 골든크로스 날려고 하고 있죠. 이러면서 차례차례 정배열을 만들 수 있는 그 맥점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잡았다고 하더라도요. 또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저항을 맞는 구간은 어떻게 설정을 하는가? 저는 이전의 주요 지지와 저항이 일어났던 구간들이 굉장히 잘 맞는 것을 차트를 리뷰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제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60K 부근, 59에서 60K 부근에서는 한번 단타 물량이라면 분할 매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이 저항 자리는요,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름 긍정적인 건요, 이런 식으로 5이평과 22평 골든크로스 그나마 낮다는 거, 이렇게 역배열을 이뤄가던 순간에서 조금씩 정배열로 돌리는 이 첫 신호탄이 쏴졌다는 거, 그 정도로 의의를 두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BITU든 아니면 BITX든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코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죠. 이런 식으로 코인 관련주는 비트코인 움직임을 이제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특히 코닐도 그런 경향이 큽니다. 그랬을 때 떨어지는 칼날을 잡기보다는 추세를 어느 정도 돌린 것은 확인하고 들어가자. 그게 제 생각입니다. 저 또한 비트코인 기준 57.3에서 5K를 4시간 봉상 상방 돌파하는 거 확정되면 그때 BITU 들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코닐 같은 경우에는요. 얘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코닐은 알트코인 ETF다. 일종의 알트코인 ETF, 정확히 말하자면 2배 레버리지인데요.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냥 저만의 정의고요.
알트코인의 가격은 대체로 비트코인을 따라갑니다. 비트코인이 그냥 큰 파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트코인은 잔파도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잘 간다면 알트코인도 대부분이 알트코인도 잘 갑니다. 그렇다면 알트코인의 ETF격인 코닐도 잘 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따로 코닐 가격은 잡지 않겠습니다. 자, 이것을 BITU와 BITX로 좀 보겠습니다. 자, BITU부터 본다면요. 지금 프리장 가격이 대략 22.62인데요. 제가 이전에 23으로 표기를 해놨네요. 자, 여기를 이제 4시간봉 또는 2시간봉 기준으로 상방 돌파한다면 전 이때부터는 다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뭐 바닥, 바닥. 근데 바닥을 잡는 게 사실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는 추세를 따라서 매매합니다. 제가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이런 식으로 지지선을 잡았기 때문에 역추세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했던 것은 비트코인의 주봉 자체가 상승 추세라는 대전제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는 이제 월요일만 본다면 주봉이 깨질 뻔한 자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시 보류하자고 말씀드렸던 것이고, 올라가는 주식을 사는 것이 마음에도 더 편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BITU 기준으로 23.2 정도 상방 돌파하면 사봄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BITX를 보겠습니다. BITX의 가격이 27.572로 나와 있는데요. 이 가격이랑 지금 실제 비트코인이 57.3에서 5K를 상방 돌파하는 가격이랑 괴리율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코인은 24시간 돌아가는데 주식의 경우에는 이제 장 열리는 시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제가 대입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 오차가 있을 수 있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비트코인 차트를 같이 켜놓으신 다음에 BITX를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비트코인 차트 켜놓으시고 그것이 57.3에서 5K 정도 상방 돌파 확인되면 그거 스스로 컨펌하시고 매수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코닐을 볼게요. 자, 코닐의 경우에도 거의 지옥 갔다가 돌아왔죠. 네, 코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 또한 비트코인 보고 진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도 말을 하는 와중에도 이 가격 부근에서 계속해서 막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한 저항이 있던 자리입니다. 이 갭락이 있던 자리니까요. 상방 돌파한다면 뭐 상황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찐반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찐반은 아직까지 컨펌할 수는 없습니다만 적어도 한 시간봉 상에서는 조금은 상승 추세로 돌렸다, 급한 불은 껐다, 그렇게 좀 해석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요약입니다. 자, 비트코인이요, 57.3에서 57.5, 이 57.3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갭락이 있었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상승 돌파일 시 매수 해봄직하다고 보고요. 이것은 이런 식으로 꼬리 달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몸통으로 돌파하는지 시간봉의 마감을 좀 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그것을 대입을 해봤을 때 BITU 기준으로 23.2가 나오고 BITX는 27.2, 27 부근입니다. 이 부근에서 새롭게 매수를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완전히 추세를 돌리는 움직임인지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 물량을 들어갈 거라면 59에서 60K 정도에서 한번 매도하고 스탑 로스 다시 57쯤에서 걸고 이제 매매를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네, 제가 참고로 보고 있는 주요 저항대는 57에서 58K, 1K 부근의 두꺼운 저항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